Zigbee 운동 센서 PIR Tuya 감지기는 스마트 라이프를 위한 뛰어난 보안 솔루션입니다. Zigbee 통신 방식을 사용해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휴대가 편리한 조립 상태로 어디서든 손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특히 PIR 감지 기능을 통해 움직임을 정확히 포착하며 Zigbee Gateway와 연동해 스마트홈 시스템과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완벽한 작동과 높은 만족도를 보이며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이 입증되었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설치 가능하며 안전하고 효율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한 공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Xiaomi 스마트 선글라스는 블루투스 통화와 야외 스포츠에 최적화된 헤드폰 기능을 갖춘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고음질 HIFI 사운드로 선명한 음질을 제공하며 푸른 빛 차단과 안티 UV 기능으로 눈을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남녀 모두에게 편안한 착용감을 주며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로 통화와 음악 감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매우 훌륭한 성능과 편리한 사용감을 자랑하며 선명한 음질과 쾌적한 착용감 덕분에 일상뿐 아니라 야외 활동 시에도 탁월한 선택입니다. Xiaomi 스마트 안경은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을 적용해 선명한 통화 품질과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합니다. 야외 스포츠에 적합한 방수 기능과 UV 차단 효과로 눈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남녀 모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에이씨 전원과 배터리 내장으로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며 다양한 활동 중에도 뛰어난 음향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한 기능과 패션을 동시에 추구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최적의 제품입니다. Xiaomi 엠 나인 프로 스마트 선글라스는 가벼운 착용감과 편안함을 자랑하는 혁신적인 블루투스 안경입니다. 색상 변경 기능과 UV 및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이 탑재되어 눈 건강을 지키면서 스타일리시한 외관을 제공합니다. 모든 스마트 기능이 원활하게 작동하여 일상생활은 물론 야외 활동 시에도 뛰어난 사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제품이 설명과 일치하며 뛰어난 품질을 갖추었다고 평가했으며 간편하고 편안한 착용감에 만족감을 보였습니다. 최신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안경으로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최적화된 아이템입니다.
에어컨과 티비를 포함한 다양한 가전제품을 스마트하게 제어할 수 있는 Tuya 와이파이 아이알 원격 제어기를 소개합니다. 알렉사와 구글 홈과 연동되어 음성으로도 손쉽게 조작 가능하며 직관적인 모바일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기기 제어가 가능합니다. 사용법이 간단하고 설치가 편리하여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제품이 설명과 완벽히 일치하며 빠른 배송과 뛰어난 품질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원격 제어가 원활하게 작동하여 편리함을 극대화하였고 다수의 채널로 다양한 기기 제어가 가능해 가정의 스마트 라이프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믿을 수 있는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마트홈 환경을 쉽고 편안하게 구현해보세요. 이 스마트 램프는 열여섯 가지 다양한 색상의 알지비 전구로 분위기 있는 조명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원격 제어 기능을 통해 손쉽게 색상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 사용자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실내 어디에나 어울리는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조명의 밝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dimmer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객들의 리뷰에서도 작동이 잘 되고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간편한 조작과 다양한 색상 선택으로 공간 분위기를 다양하게 꾸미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사백삼십삼 메가헤르츠 무선 원격 조명 스위치는 십육 에이의 강력한 알에프 릴레이 수신기를 탑재하여 안정적인 조명 제어를 제공합니다. 네 개의 키가 달린 타이머 벽면 패널 스위치를 포함해 간편한 작동이 가능하며 엘이디 조명과 홈 오토메이션 시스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 정확하고 완벽하게 작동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빠른 배송과 기대 이상의 품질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에이씨 및 디씨 전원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이 용이하며 직관적인 무선 통신 방식으로 설치와 조작이 간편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성능과 편리한 기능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MOES Tuya Zigbee 전등 스위치는 부드러운 빛과 간편한 설정으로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터치 유리 패널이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알렉사와 구글 홈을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해 편리함을 더합니다. Zigbee 삼 점 영 표준 프로토콜을 사용해 안정적인 통신을 보장하며 백브이에서 이사공 브이까지 다양한 전압에 대응합니다. 내화성 소재로 안전성을 높였으며 최대 텐 에이의 순수 저항성 부하를 지원해 가정용 전등 스위치로 적합합니다. 빠른 배송과 쉬운 설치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Xiaomi 스마트 선글라스는 블루투스 통화와 야외 스포츠에 최적화된 헤드폰 기능을 갖췄습니다. 음성 탐색 기능으로 손쉽게 길 안내를 받을 수 있으며 광변색 렌즈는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색상이 변해 눈을 보호합니다. 방수와 안티 유브이 기능으로 다양한 야외 활동 중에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 일상과 스포츠 모두에 적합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선글라스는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애플 에어태그즈와 완벽하게 호환되는 아이피엑스에잇 등급의 스마트 블루투스 지피에스 태그입니다. 지갑이나 가방 속에 넣어도 부담없는 신용카드 두 장 정도 두께로 제작되어 휴대가 편리하며 간편한 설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엠에프아이 인증으로 애플 앱 내 나의 찾기 기능과 연동되어 분실물 걱정 없이 소지품 관리를 도와줍니다. 무선 충전 방식으로 충전도 간편하며 견고한 내구성으로 일상생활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갑과 같은 주요 소지품을 자주 놓고 다니는 분께 추천하는 실용적인 스마트 태그입니다. 샤오미 에이아이 번역 스마트 안경은 블루투스 통화와 음악 재생이 가능한 혁신적인 스포츠 선글라스입니다. 터치 컨트롤 기능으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고급 유브이 보호 렌즈로 야외 활동 시 눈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작고 세련된 디자인의 안경테 내장 스피커와 충전 포트가 있어 편리함을 더했으며 스마트폰과의 연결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강력하고 똑똑한 기능에 만족감을 표하며 착용 시 스타일리시한 외관을 칭찬합니다. 오디오 연장 케이블과 휴대용 파우치도 함께 제공되어 실용성까지 겸비한 제품입니다. Tuya Zigbee 단추 장면 스위치는 스마트 라이프를 위한 지능형 자동화 제품으로 Zigbee 연결을 통해 Tuya 앱과 연동되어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버튼 누름 시 반응 속도는 상황에 따라 일 초에서 최대 오 초까지 약간의 지연이 있을 수 있으나 안정적인 작동을 자랑합니다. 정확한 중앙 부분을 눌러야 원활한 작동이 가능하며 배터리 구동으로 별도 전원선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Zigbee Gateway와 함께 간편하게 설정하여 다양한 스마트 기기와 연동할 수 있어 스마트홈 환경 조성에 적합한 제품입니다.